절대값이 포함된 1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절대값을 풀어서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x 플러스 1과 x-2가 0이 되는 x값 마이너스 1과 2를 경계로 수 전체를 다음과 같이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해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. 첫 번째 조건, x가 마이너스 1 미만일 때는 두 식이 모두 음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가 바깥으로 나오면서 부호가 반대로 바뀌게 되겠죠. 그리고 정리를 해주면 x가 2보다 크다. 그런데 첫 번째 조건의 범위는 x가 마이너스 1 미만일 때가 되기 때문에 x가 2보다 큰 것은 해가 될 수 없습니다. 두 번째 조건에서는 하나는 양수, 하나는 음수, 음수는 마이너스 부호가 나오고요. 그래서 정리를 해주고 두 번째 조건의 범위와 연립을 하게 되면 x는 마이너스 5분의 2보다 크고 2 미만이 됩니다. 이를 1식으로 놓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에서는 모두 양수가 되기 때문에 그대로 정리를 해주면 x는 14 미만. 그러면 두 번째 조건의 범위 2 이상과 연립을 하게 되면 x는 2 이상 14 미만이 되겠죠. 이를 2식으로 놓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얻어진 1식과 2식을 모두 합쳐서 해로 나타내 줘야 되는데 수직선에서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5분의 2보다 크고 2 미만, 그리고 2 이상 14 미만, 이를 모두 합치니까 이 절대값이 포함된 1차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5분의 2보다 크고 14 미만이 되는데 이때 최소 정수는 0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최대 정수는 13이 됩니다. 그리고 이를 최대 최소값을 합한 값은 13이 됩니다.